이십오일날 여러분들 게임이 오픈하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어 또 이제 기프트 선물과, 기프트는 그게 안에 패키지 사라, 알았지? 내가 백만 원 쓰면 삼만 원 써라. 한 이틀만 삼만 원 쓰고 이틀만 딱 해보고, 아니면 무과금으로 돈 십 원도 안 쓰고 이 게임 괜찮다. 그나마 술 한잔 먹지 말고 저기 뭐 오만 원 쓰든 십만 원 쓰고 그냥 게임 쭉 즐기면 되니까.
무기를 예로 들자면 아레스에는 여러 가지 개성,
이건 없지. 이거는 저 있으면 저 파장이 크대.
아레스의 무기는 게임 안에서만 획득 가능하며
야, 정확하다 씨발. 이야기 나오기 전에 알아본다. 봐라, 뽑기 아니잖아 얘들아. 제작이라고 하잖아. 내 말 정확하게 지금 이야기 하잖아. 어, 포. 하, 마스크 쓰고 해. 자, 여러분 자리하세요. 자, 여러분들 난닝구 따라서 절대로 과금 따라 하시면 안됩니다. 난닝구 방송 보는 게 돈 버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기프트 십만 원 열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좋아요, 구독 쭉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자, 아, 그리고 아래에서 한번 보자 얘들아. 요즘에 여러분들 게임 뭐합니까? 할만한 거 없죠? 아레스 이것도 뭐 그래픽은 좋고 막 그래 보이던데. 자, 아레스 영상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눈이 눈이 굉장히 여러분들 아플 거야. 눈이 많이 돌아갈 거야. 야, 전환점이 엄청 빠른 게임입니다. 그래서 집중을 엄청 해야 되는 게임이고. 봐봐, 일단 보고 이야기해. 어, 포. 하, 마스크 쓰고 해. 엠엠오와 SF하고 아, 그 슈팅하고 합친 것 같아. 요런 거.
실시간으로 태그 매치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플레이를 통해 경험할 수 있는 전투 스타일 자체를 바꾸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각의 슈트에는 고유한 패시브 스킬과 궁극기 스킬인 버스트가 존재하며 이러한 특수 스킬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전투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슈트를 통해 치명타 확률을 올리고 치명타 공격 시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슈트로 체인지해서 공격력을 극대화하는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보스의 강력한 공격 직전에 파티 특화 슈트를 활용해 아군의 방어력을 올려 데미지를 경감시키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모바일에서 이게 통하겠나 모르겠네.
슈트 체인지는 개발진 모두가 심혈을 기울인 컨
슈트 체인지는 심혈을 기울였다. 이 슈트 체인, 아, 발음이 안 되나. 슈트 체인지가 여러분들 이게 변신 맞습니까? 슈트가 이제 한마디로 이제 옷이잖아, 맞죠? 여러분들 이거 변신 뽑기에 어, 가까운 어, 그런 뽑기다 어, 보시면 됩니다.
아레스를 직접 플레이하면 기존 엠엠오알피지와 여러 부분에서 차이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기존 엠엠오알피지들이 공격력과 공격 속도, 명중 등 평타 기반의 전투를 강조하지만 아레스는 논타겟 전투 액션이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논타켓. 근데 이런 거는 있겠다. 요즘에 컨트롤 없는 게임 잘 하기 싫더라고. 근데 이게 또 이제 논타켓이니까 뭐 손맛 휴대폰을 하긴 좀 빡시겠지. 근데 뭐 피씨로 만약에 피씨판으로 할 경우에는 음, 손맛은 뭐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뭐 무소과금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논타겟 액션을 통해 다양한 광역기와 궁극기를 적절하게 활용하면 대량의 몬스터를 한 발에 쓸어버리는 것도 가능해 hack and slash의 시원한 쾌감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피씨 버전은 무조건 나오죠.
주무기와 보조무기의 특징을 잘 활용하면 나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무기 뽑기는 없겠지?
워로드의 경우 방패로 적의 공격을 막을 수 있고 상대의 공격 타이밍을 맞춰 방어하면 카운터를 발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건틀렛을 사용하는 엔지니어는 적을 공중에 띄우거나 총을 활용한 원거리 콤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에, 에, 설마 무기 뽑기까지 있겠나?
이렇게 스킬과 무기를 적재적소에 활용하여 제대로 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 바로 아레스입니다. 상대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는 것도 아레스의 차별화 요소입니다.
아,
전투에 적극 도입해 피브이피나 레이드에서 생존력을 높이고 더욱 박진감 있는 전투를, 또한 다양한 카메라 모드와 조작 모드를 제공하고 조작과 전투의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게임패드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액션의 감성을 살리기 위해 시각적으로 새로운 액션 경험을 전달하는 것에도 집중했습니다. 아레스는 판타지와 메카닉적인 느낌이 공존하는 세계관을 차용하고 있으며 판타지와 SF를 연상케 하는 비주얼은 물론 기존 엠엠오알피지에서 보기 어려운 차별화된 외형까지 다양한 디자인 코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슈트는 파츠별로
자, 잠깐만요. 요게 슈트인가 봅니다, 여러분들. 그죠? 슈트는 파츠별로 백 가지 이상의 컬러 염색. 이건 염색이네.
보유하고 있는 슈트의 파츠별 커스텀
파츠별 커스텀을 장착을 통해, 야, 뭐 어떤 거는 로보트고 어떤 거는 그냥 뭐 진짜 뭐 현대화된 그런 캐릭터고, 그지?
장착을 통해서 개성 있는 슈트를 꾸밀 수 있는 높은 자유도를 제공하고
이렇게 바뀌네. 한 부위 하나의 슈트만, 그 슈트라는 자체를 뽑으면 그냥 전체다가 이렇게 바뀌는 것 같은데, 부위별이면 아유 얘들아 그냥 욕을 얻어먹는 <clears throat> 정도가 아니고 그냥 뭐 매장돼 본다, 요즘 같은 저 시대에.
스스로의 한계를 시험하는 싱글형 던전 외에도 파티원들과 함께 공략하는 협동형 피브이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파티원들과 함께 기믹을 파괴하면서 공략하는 고난이도 레이드에서는 힘든 과정을 극복한 만큼 가치 있는 보상을 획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저분들의 도전과 성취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도록 매 시즌 단위로 특별한 기믹이 추가되는 전장 특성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쌀먹이 안 될 것 같은데. 하하. 쌀먹, 쌀먹 안 될 것 같은데.
같은 레이드라도 시즌마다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유저와의 경쟁은 전략성은 높이되 non-피케이 유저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도록 이분화하여 설계했습니다. 전체 지역 중 피브이피가 불가능한 안전지역을 두는 것이 아닌 피브이피 지역을 별도로 두는 방식을 채택해
요즘에 쌀먹 안 되면 안 돼. 쌀먹이 무조건 돼야지. 어? 야, 피브이피가 정해져가 있네. 피브이피, 피브이 여러분. 그러면 뭐 서바 또 때려 맞기 싫으면 안 나가면 그만이네. 여러분들 맞지? 반강제적인 분쟁을 최소화시킨다. 그게 그 말입니다. 아, 지금.
엠엠오알피지 본연의 재미인 성장과 전투, 던전과 보스 공략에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런 게 뭐 좋은 면도 있고 안 좋은 면도 있고.
하지만 경쟁을 즐기는 유저분들을 위해 피케이 필드, 십 대 십 피브이피 등 다양한 방식의 경쟁형 콘텐츠도 준비되어 있으며 여러 전략과 컨트롤이 큰 부분을 차지할 것입니다.
액션이 강조된 엠엠오알피지인 만큼
잠깐만, 이게 탈 건가? 아, 이게 탈 거구나. 어, 이게 탈 게 로보트네. 맞나? 이거 보고 로보트라고 하면 되겠네. 이제는 로보트가 이제 뽑아야 됩니다.
과금에 구애받지 않는 컨텐츠도 균형 있고 밀도
야, 이거는 뭐 날라다니노.
높게 배치하여 다양한 유저분들이 모두 만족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를 예로 들자면 아레스에는 여러 가지 개성,
이건 없지. 이거는 저 있으면 저 파장이 크대.
이 무기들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플레이 자체 재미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레스의 무기는 게임 안에서만 획득 가능하며 무기의 파밍과 제작, 그리고 순환을 담당하는 거래소,
야, 정확하다, 씨발. 이야기 나오기 전에 알아본다. 봐라, 뽑기 아니잖아, 얘들아. 제작이라고 하잖아. 내 말 정확하게 지금 이야기 하잖아. 맞죠, 여러분?
다양한 유저층이 함께 할 수 있는 아레스만의 엠엠오 인게임 환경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기와 함께 중요한 축을 담당하는 슈트는 아레스만의 유니크한 시스템입니다. 다양한 슈트를 활용하여 전략적 플레이를
자, 잘 보세요. 지금이 여러분들이 아는 이 슈트 뽑기입니다. 슈트 뽑기를 해서 이런 슈트들이 나와요.
펼쳐야 하는 만큼 유저분들이 이런 슈트의 활용에 부담을 덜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플레이 중 새로운 슈트를 획득하게 된다면 기존 슈트의 성장도를 부담 없이 이전할 수 있도록 설계하여 슈트에 누적된 플레이 가치들이 지속적으로 유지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 오 번 가서 편안하게 하고 원활하게 몹도 좀 잡고 빠르게 빠르게 치고 나가려고 하면 그래, 맞아. 서바 트리톤 오 번. 어, 트리톤 오 번 바로 갑니다. 트리톤 오 번 캐릭터 이름 로보트 있나? 로보카브레. 야, 어!
아, 일단 로보트로 했어. 로보트가 아니고 로보트. 아, 그래 닉네임 어 로보트 맞아. 그래 마징가 제트하고 다 나오잖아. 하여튼 낮에 오픈하게 뭐 하여튼 그날 이십오일날 여러분들 게임이 오픈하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어 또 이제 기프트 선물과, 기프트는 그게 안에 패키지 사라 알았지? 그 뭐 백만 원 될지 이백만 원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게임 뚜껑 열어봐야지 여러분들. 그리고 킵하고 요래 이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자리해가지고 돈 쓰지 말고 내 거 보고 써라. 내가 백만 원 쓰면 삼만 원 써라. 한 이틀만 삼만 원 쓰고 이틀만 딱 해보고, 아니면 무과금으로 돈 십 원도 안 쓰고, 아 이 게임 괜찮다. 그나마 술 한잔 먹지 말고 저기 뭐 오만 원 쓰든 십만 원 쓰고 그냥 게임 쭉 즐기면 되니까 쌀먹도 한번 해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 내가 어 그날 돈을 쓰면서 내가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십오일 날 어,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스바 스바 습 습 습 습 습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